동영상. 라오반.
맥주가 있죠. 이곳입니다. 그 저 300톤 안에 있는 맥주를 이 캔에 다 일일이 담아가지고 공장 제조를 하는 거예요.
어우.
와, 이 대륙의 스케일인 과일이다.
와, 무슨 껍질이.
와.
이거를 그냥 바다에 깔아.
나 쓸래. 나 쓸래.
잠깐만, 봐봐.
나 쓸래.
탐나?
유자이, 유자이. 아이.
나도 쓸래.
자.
나도 쓸 동영상이야.
어.
아, 이거 앞머리용이 딱 있네, 오빠.
동영상이야? 어, 거기 앞부분에.
여기 앞머리가 있네.
나도 써볼래.
<laughs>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이거 뭔가 이렇게.
어머, 유자녀, 유자녀. 유자녀 너무 이쁜데? 이야.
아, 이거, 아니, 너무 웃기다.
<laughs> 진짜 다 써.
이게 탐나네, 은근.
<laughs> 바보 같아. 야, 야, 앞머리 없어, 바보.
앞머리.
겁나 귀여워.
앞머리.
<laughs> 이걸 왜 다 쓰고 앉아 있어? <laughs> 와, 유자.
이거 웃겨.
와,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서로.
와.